안녕하세요. 설계하기 좋은 날 신윤아입니다. 오늘 고민의 사연의 주인공은 인천 S사의 차주임님입니다. 같이 고민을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S사에 근무하고 있는 차주임입니다. 지금 용접비드를 작성 중인데 제가 원한 형상이 안 나오네요. 저는 용접비드의 각 끝의 길이를 원하는 대로 하고 싶거든요. 시작단 끝단 길이라는 항목이 있는데 이건가요? 몇 번 테스트했는데 잘 모르겠네요. 자, 차주임님이 용접비드 관련해서 문의를 주셨는데요. 이 각 끝의 길이를 원하는 대로 작성하는 방법이 일반적으로는 도움말에 나와 있지 않아서 그 방법을 제가 직접 솔리드웍스 화면에서 핸들링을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주임님이 여쭤보신 용접 비드의 시작단과 끝단 처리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접 비드 들어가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용접 형상이라든지 용접 경로라든지 두 가지 작업 방식은 동일하고요. 편안한 방법 설정 세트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에 보시면 용접 경로가 있습니다. 보통은 용접 경로 하나나 혹은 새 용접 경로를 작성할 작업을 하시게 되는데, 이렇게 시작단이나 끝단에 작업하실 때도 용접 경로가 몇 가지 더 필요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용접 경로 일 번은 이 중간 지점에 사용되는 용접 경로를 사용을 할 거고요. 제가 용접 경로를 하나 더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구역을 선택을 하고요. 다시 또 새 용접 경로를 만들어서 한 번 더 선택을 합니다. 이 이유는 첫 번째 거는 중간에 들어가는 용접 형상으로 작업을 할 부분인 거고요. 용접 경로 이 번하고 삼 번은 각 왼쪽, 오른쪽, 시작단, 끝단 부분에다가 설정을 하려고 각각 용접 경로를 두 개를 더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작단, 끝단 길이 여쭤보셨는데 시작단, 끝단 길이로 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것만 봐서는 시작단에 대한 지점, 용접 길이에 대한 지점이 일부 구역으로만 세팅하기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경로에서는 중간 길이 부분만 화살표를 움직여서 배치를 합니다. 혹은 좀 좀 더 정확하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시작점이나 용접 길이를 수치값을 입력을 하면은 좀 더 정확한 용접에 대한 길이 선정할 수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용접 이 번 경로도 시작단 끝단 길이를 오른쪽에다가 하나, 용접 경로 삼 번도 왼쪽에다 하나를 배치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 미리 보기에 보시면 이 왼쪽에 따로 하나, 오른쪽에다 따로 하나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즉 시작단, 끝단에 대해서는 용접 경로를 하나씩 만들어 주셔야 되시고, 그 다음에 중간 지점에 대해서는 원래 선택했던 그 형상을 용접 경로의 중간 길이로 선정을 합니다. 이 용접 경로가 나눠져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중간에 단속 용접이 필요하시다라고 하신다면은 용접 경로 첫 번째 선택을 하셔서 단속 용접 선택을 하신다면은 이 중간에 들어가는 부분만 단속 용접이 되고요.
각 끝단의 시작단의 부분은 그냥 일반 용접 길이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끝에는 원하시기에 길게 주시거나 더 짧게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지금 샘플을 보시면은 중간에는 단속 용접, 각 왼쪽과 오른쪽에는 원하는 위치랑 원하는 길이로 설정 가능하기 때문에 차주님이 요청하셨던 이런 부분들은 용접 비드의 경로를 두 가지를 더 추가를 해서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차주임님의 고민거리를 이렇게 해결해 봤는데요. 혹시 차주임님과 같은 고민이 있으시다면 이런 방식으로 해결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설계자 여러분들도 고민이 생기시면 메이븐 기술연구소로 고민 사연 보내주시고요. 지금까지 설계하기 좋은 날 심윤아였습니다.